안녕. 오늘은 금요일이고 출근하고 있어요. 오늘은 미팅이 있거든요. 그래서 약간 슬랙스에 그리고 짠! 저희 굿즈에 커피를 담아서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신상품 이제 맛이 안 잡혀가지고 업체랑 그냥 공장이랑 그냥 맛 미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의 데일리룩은 머리를 좀 말아주고 추워서 목폴라 입었어요. 그다음에 와이드 슬랙스. 예, 얘는 안에 안감이 있는 트위드 자켓이에요. 패딩이에요. 그래서 엄청 따뜻. 그리고 힐은 못 신겠어서. 그리고 제가 머릿결이 진짜 많이 좋아졌었거든요. 탱탱해지고. 근데 제가 맨날 고데기를 하다 보니까 머리가 끝에가 많이 상하고 있는 거예요. 어떻게 살려놓은 내 머리인데 샴푸랑 비오틴 가득 들은 이지클렌즈 엄청 열심히 먹고 거의 1년 만에 되살아났는데 이게 막 이제 끝이 갈라지고 위에도 푸석해지고 하고 있어서 위에까지 저는 앞머리까지 고데기를 다 하잖아요. 그래서 지금 에어랩을 엄청 고민 중이에요. 그거는 그냥 열로 말리면서 하는 거라 고데기보다는 아무래도 나을 것 같아서 오늘 그래도 고데기는 잘 먹었다. 그럼 진짜 미팅하고 올게요. 지금 10분 정도 늦으신다고 그래서 여유가 조금 있었어요. 그리고 가방은 이런 걸 들어줬어요. 그럼 미팅 잘하고 올게요.
겨울이다, 이거 보니까. 토끼 갔어. 아, 토끼. 귀여워. 토끼 안 당긴다. 토끼야. 토끼야, 안녕. 토끼야, 안녕. 어, 귀여워. 어, 귀여워. 토끼야. 토끼. 나도 토끼띠인데. 토끼야. 안녕. 아니, 여기 또 있다니. 귀여워. 토끼? 어. <laughs>